안녕하세요, Electrochem입니다. 오늘은 한번 중국에서 생산된 테슬라 모델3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이 테슬라 모델3가 이제 유럽으로 수출되기 시작했습니다. 중요한 포인트를 가질 것 같은데요. 앞으로 제가 보기엔 테슬라의 판매량이 계속 꾸준히 잘 늘을 것 같습니다. 무난히 50만 대를 달성할 것 같습니다. 일단 중국 내에서 세일을 그렇게 나쁘지 않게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경쟁사들의 추격이 만만치 않지만 여전히 꽤 스테이블하게 차를 팔고 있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원래 계획은 이게 중국에서 올해 15만 대 생산 정도였는데 지금 테슬라가 특히 생산에 있어서는 원래 계획을 지금 다 당기고 있죠. 거기다 플러스 예상했던 것보다 더 많이 만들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중국에서 남는 분을 유럽에 지금 수출하려고 하고 있는 거고, 이제 선적하고 있는 모습이라든지 각종 서류들이 이제 보여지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특히 이 LFP 배터리를 쓴 스탠다드 플러스 모델 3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왜 그러냐면은 지금 각국이 특히 유럽에서 테슬라를 좀 이렇게 좀 배제하려고, 테슬라를 좀 견제하려고 보조금을 그 테슬라 차량 가격에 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이 LFP 배터리를 탑재한 테슬라 모델3 이제 스탠다드 플러스는 심지어 최근에 계속 가격을 다운시키고 있죠. 그래서 지금 독일의 보조금을 받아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자국의 산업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런 각종 어떤 약간의 트릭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것들을 하지만 테슬라는 지금 이를 기술 경쟁력으로 뚫어내고 있는 거죠. 이게 보조금이 어느 시장을 좀 성장시키는 데는 좀 도움이 되지만 결국은 이게 테슬라는 지금 보조금 없이 전 세계에서 각국에서 지금 전기차 브랜드랑 싸우고 있지 않습니까? 그게 더 이제 테슬라를 경쟁력을 강화시키는 거죠. 그 경쟁에서 살아남지 못하면은 지금 테슬라는 위태위태한 것 역시 사실이니까요. 그러니까 날이 갈수록 테슬라는 이게 경쟁력이 더 좋아집니다. 더 험한 곳으로 이렇게 밀어붙일 때마다 테슬라는 진짜 그거에 대응해서 경쟁력을 계속 갖춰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꽤 잘 팔 것 같고요. 지금 중국에서는 아직 timetable이나 이런 게 나와 있진 않습니다. 그렇지만 목표는 기가 상하이에서 한 100만 대를 생산할 예정인 것 같긴 합니다. 제조에 있어서는 중국이 참 많이 올라왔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지난번에 제가 소개시켜드렸듯이 이게 미국에서는 여전히 퀄리티 이슈가 좀 있죠. 이 예전에 모델3의 이 뒷범퍼가 떨어지는 영상도 예전에 한번 소개시켜드렸던 것 같은데, 예, 결국은 테슬라가 이게 좀 문제가 있다라는 것을 결국에는 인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warranty로 고쳐질 것 같고요. 좀 이런 과정들이 순탄치가 않았지만 결국은 테슬라가 인정을 해서 잘 원만히 해결되는 것 같습니다. 좀 이런 서비스에서도 좀 나아지는 모습을 좀 보여줬으면 좋긴 하겠습니다. 확실히 이런 마감, build quality에 있어서는 참 아직까지도 좀 문제가 있긴 있는 것 같습니다. 반면에 근데 중국에서의 quality는 나쁘지 않아서 이 유럽 시장을 잘 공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중국 모델의 스펙을 좀 볼까 하는데요. 이 놀라운 게 지금 LFP 배터리를 쓰지만 지금 에너지 density를 킬로그램당 170W까지 올렸거든요. 그리고 원래 이게 Standard Plus는 50kWh인데 이제 10%를 더 증가시켰습니다. 그래서 중국 기준으로 주행거리가 468km나 나옵니다. 이 많은 분들이 이걸 좀 헷갈려 하시는데 중국은 그래도 이게 주행거리가 좀 후한 편입니다. 미국 기준으로 환산하면 좀 많이 깎아야 됩니다. 좀 줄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그래도 한 지금 현재 Standard Plus가 최근에 업데이트가 돼서 260마일은 가니까 그 정도는 충분히 보여줄 것 같습니다. 이 정도 스펙이라면 정말 앞으로 이게 판매량이 더 늘 것으로 예측이 되고요. 경쟁사 대비해서도 꽤 많은 우위를 점할 것 같습니다. 이 CATL이 참 신기한 게 테슬라 모델3에 좀 더 이렇게 나은 배터리를 보급한 건지, 왜냐면 최근까지도 CATL이 쓰는 이런 전기 버스라든지 전기차에 들어가는 게 한 통상적으로 160Wh 정도 됐거든요. 이는 다른 이제 중국 내 다른 LFP보다도 좀 에너지 density가 높은 편인데 모델 3에 와서는 더 올라갔습니다. 이제 테슬라가 자랑하는 들어갈 cell to car라든지 이런 것까지 고려한다라면 정말 인산철 배터리도 꽤 경쟁력을 갖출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제프단 교수팀의 논문을 보면은 그냥 쉽게 최근 논문에도 LFP는 워낙에 내구성이 좋고 좀 더 안정성 측면에서 NMC나 NCA 대비해서 더 나은 것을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이제 거기다가 single crystal이라든지 좀 더 결정 구조를 잘 가져가면은 훨씬 더 오래 쓰는, 거기다가 이 관리를 잘 해주면, 그러니까 관리라고 하니까 역시 테슬라의 이 BMS의 위력이 다시금 재조명받을 것 같은데요. 역시 배터리는 얼만큼 잘 쓰냐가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잘만 쓰면 현재 기술로도, 물론 여기에 이제 electrolyte라든지, 그러니까 전해질이라든지 뭐 single crystal이라든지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이 뭐 테스트에서 들어가긴 했지만 잘 관리를 하면 배터리를 진짜 진짜 길게 쓸 수 있다라는 거죠. 특히나 LFP까지 이제 더해지면 사실상 거의 정말 무한정 쓸 수 있는 배터리가 나올 것 같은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자동차만 보면 솔직히 이렇게 긴 배터리는 필요 없습니다. 그치만 배터리라는 게 정말 이 효용성이 높다고 해야겠죠. 그러니까 전기차를 이용해서 우리 집에서 뭐 심야 전기를 충전한다든지, 나중에 배터리 recycle로 넘어갔을 때도 ESS 산업이라든지, 배터리는 정말 내구성이 길면 길수록 쓸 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추후에 로보택시라든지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이 상용화가 됐을 때, 물론 근시일 내에 되긴 힘들어 보이지만요, 훨씬 더 이 가격을 낮추는 데 도움을 주기 때문에 일단 배터리는 긴 게 장땡입니다. 예, 앞으로도 이 제프단 교수팀의 논문을 좀 이렇게 계속 소개시켜 드릴까 하는데요. 참 구독자님들께서 좋은 댓글도 많이 달아주셨는데, 사실 투자에 있어서 이런 것들이 뭐 크게 의미가 있을까 해서 제가 어제도 사실 이런 부분을 많이 드러냈는데, 역시 똑똑하신 정말 구독자님들께서 딱 이렇게 꼬집어서 이걸 알려주셨는데, H-index라고 이 교수님의 이제 어떤 H-index가 높을수록, 그러니까 이 사람이 쓴 논문들이 많이 인용이 되고 대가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스타급 교수가 맞습니다. 저는 어제 굉장히 이분을 배울 점이 많다고 말씀드렸지, 예, 전혀 깎아내리는 게 아닙니다. 이런 연구 전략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참 배울 점이 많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제프단 교수팀의 논문을 몇몇 보면은 심지어 배터리 셀을 이렇게 만들지 않고 사온 경우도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정말 기업 친화적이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테스트를 진짜 잘하고, 그리고 어제 보여드렸듯이 이런 하드코어로 테스트해서 정말 이런 좋은 유의미 있는, 정말 의미 있는 결과를 뽑아내신 거에 정말 다시 한번 놀라지 않을 수가 없고요. 보통은 이 학계에서의 배터리 논문들은 이 셀을 보통 랩에서 생산을 하고, 특히 삼성의 그런 네이처 에너지 논문이라든지 지난해 제가 소개시켜드렸던 키스트의 논문들을 봐도 이렇게 직접 만들거나 그런 기본적인 어떤 펀더멘탈 사이언스에 집중을 하려는 모습과는 이제 반대로, 심지어는 정말, 그리고 중국에서 많이 사오시더라고요. 사오셔서 뭐 개조를 하실 수도 있겠지만, 그런 방식으로더라도 이렇게 좋은 결과를 진짜 낸다는 것에 다시 한번 놀랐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이제 돌아와서 또 테슬라의 이런 배터리 관련 소식들을 보면, 역시 테슬라는 참 진짜 오로지 한 가지 목표, 지금 인도네시아의 배터리 공장을 질 수도 있다라는 이런 소식들이 들리는데요. 당연히 이게 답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인도네시아에서의 니켈 매장량이 전 세계 최고입니다. 2019년 기준으로. 싼 노동력과 좋은 광물 자원이 있기 때문에 니켈에 대해서 당연히 테슬라가 이쪽 지역을 고려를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겠죠. 테슬라의 지상 목표는 싸게 배터리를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그게 이제 전기차의 경쟁력도 갖고, 전기차뿐만 아니라 ESS라든지 여러 가지 군데에서 다 경쟁력을 갖기 때문에요. 다시 한번 이런 테슬라의 판매에 긍정적인 영향과 정말 각국이 좀 경제가 점점 점점 심해지지만 그에 따른 테슬라의 기술 발전과 그런 것들을 경쟁력으로 이겨내서 결국은 그런 배리어들을, 견제들을 뚫어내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또한 이 모델 Y가 역시 예상대로 수요가 지금 미국 내에서 폭발하고 있거든요. 캘리포니아 한정으로 아직 다 집계된 건 아닙니다. 이게 일부 데이터니까 또 성급한 일반화일 수도 있는데요. 모델 Y가 모델 3를 이제 압도하고 있거든요. 참 역시 우리는 SUV 시대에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모델 Y의 진짜 수요는 어마어마하고 전 세계적인 영향도 있기 때문에 이게 모델 Y까지 나온다면은 정말 판매량은 탄탄대로일 것 같고요. 지금 미국 공장은 아무래도 모델 Y에 좀 더 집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중국하고 이렇게 이원화돼서 중국에서도 물론 모델 Y를 생산할 거지만 지금 모델 3를 좀 더 집중적으로 요 단기간 내에 생산해주고 모델 Y가 이제 미국 공장에서 좀 더 집중적으로 생산을 해준다면은 진짜 환상의 콤비가 당분간은 이루어지지 않을까 또 생각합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도 테슬라 관련 이야기들로 찾아뵙겠습니다.